네, 안녕하세요. 열정코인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십이월 십구일 오후 한 시 오십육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시장이 전체적으로 조정받고 약반등하고 있는 시장인데요. 자, 지금 이러한 시장 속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최근 종목들, 익절 나왔던 종목들 수익률부터 바로바로 공개할 거예요. 자, 이전에 어떤 종목들이 아니고 바로 어제 수익난 종목만 저는 말씀드립니다. 바로 십팔 일 어제 마스크 네트워크 이십오 퍼센트, 메타디움 이십이 퍼센트, 피스 네트워크 단기 팔 퍼센트, 카브 십삼 퍼센트. 자, 바로 어제만 해도 요렇게 단기적으로 지금 네 종목 육십팔 퍼센트 수익 만들어드렸어요. 매일매일 따라오시는 분들은 정말 수익 파티 그 자체입니다. 조정을 받으면서 당일 수익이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지만 저희는요, 길어봐야 이틀, 삼 일 안에 전부 다 급등 가져가고 있어요. 말씀드리지만 저는 하락장, 조정장 시장 탓하지 않고 상승 나오는 코인들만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는요, 자, 이러한 종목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싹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비용 요구 절대 없으니까요. 돈만 요구하는 이상한 리딩방 들어가서 여러분들 사기당하지 마시고 지금이라도 이 영상 댓글창 누르셔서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로 꼭 들어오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단기 종목은 거두절미하고 빨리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코인은요, 바로 헤데라 코인이에요. 매번 말씀드리지만 정보방 입장하신 분들은 이렇게 빠르게 챙겨가고 있어요. 아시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물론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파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파는 건 영상에서 제가 계속 담아드릴 수가 없어요. 아시다시피. 그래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정보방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헤데라 매수하신 분들 또는 매수하실 분들은 꼭 들어오시고요. 자, 우선은 네 시간 봉으로 빠르게 보겠습니다. 너무나 또 좋은 자리죠. 누가 봐도 이런 것들 찾아내서 단기 상승 챙겨갈 수 있는 진짜 실력자, 계좌 까고 이렇게 보여드리는 사람 진짜 별로 없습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네 시간으로 보게 되면, 자, 십이월 전까지 돌파하지 못했던 이 추세선을 막대한 양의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추세선 위쪽으로 올라와줬죠. 그리고 다음 주요 매물대 이 삼백팔십 원 저항을 넘어서 오백사십 원의 가격대까지 정말 가파르게 순식간에 상승을 했어요. 그렇죠? 자, 이후에 오백사십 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떨어지면서 계속적으로 지지 구간으로 형성된 삼백팔십 원 요 매물대 사이에서 현재 횡보를 이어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전에 돌파해줬던 추세선을 계속적으로 급락했을 때도 지지를 받고 이 구간에서도 지지를 받고 바로 현재도 지지를 받고 상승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보시다시피 대칭형 삼각수렴 패턴이 현재 형성이 됐습니다. 요 위쪽 추세선 그리고 아래쪽 추세선 이런 식으로 대칭형 삼각수렴까지 만들어졌고요. 자, 이 대칭형 삼각수렴은요, 무조건 수렴 끝에서 상방으로 간다가 아니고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면서 수렴 끝에서 방향성이 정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쭉 빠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헤데라는 현재 이 삼백팔십 원 매물대 주변으로 바닥권이 굉장히 견고하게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하방으로 빠질 가능성보다는 상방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는 거예요. 자, 조금 더 큰 스케일로 보기 위해서 일봉으로 보시면요, 현재 이동평균선들이 거의 고르게 정배열을 띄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단기 오일선과 이십일선에서 데드 크로스냐 다시 한번 정배열을 이어가냐 갈림길에 놓여져 있지만 지금 삼백팔십 원 매물대 맞고 반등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이동평균선들이 이렇게 고르게 정배열을 만들면서 다음 주요 매물대 오백사십 원까지 상방을 노려볼 수가 있는 거죠. 거래량도요, 잘 보시면 육안으로도 보세요. 현저하게 조정이 있었을 때 빠져나간 거래량은요 현저하게 적습니다. 자, 이렇다라는 것은 주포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추가 폭등을 만들어내기 위한 뭐죠? 일종의 개미털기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 시간 봉로도 현재 백이십일 선 지지 받고 상승해주고 있고 삼백팔십 원 정확하게 매물대 지지 받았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추세선 지지, 게다가 대칭형 삼각수렴 끝부분, 이런 것들을 토대로 충분히 헤데라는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오백사십 원대까지는 무조건적으로 노려볼 수가 있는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 어마어마하게 축전된 이런 양봉 거래량들 물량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오백사십 원을 넘어가는 역대급 폭등 직전의 매수 찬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매 순간 이렇게 철저한 근거와 분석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백 퍼센트의 이상 수익률을 지금 현재 거두고 있죠. 총평가, 이러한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부터 이후 시장 대응법까지 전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총평가 수익률 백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들 한 종목으로 우연히 운이 좋아서 백 퍼센트 수익률을 만드는 게 아니고 단기로 계속 회전하면서 안정적으로 만들어간 수익률임을 여러분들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어찌됐건 오늘 영상 헤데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해 안 되시거나 어려우거나 어, 매수하셨는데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꼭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열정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